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다니엘 천삼백이십일 후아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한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시고 하나님 앞에 호흡을 주셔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무릎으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오 장을 또 정독해보니 이십일 절 말씀이 은혜가 됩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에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에, 번역하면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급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허히 섰습니다. 주님, 아무 죄악 없는 우리 주님은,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은 죄 많은 내 죄 때문에 나의 죄를 대신하고자 모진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그 고통을 받으시며 하나님 십자가의 못을 박히기까지 자기 몸을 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잊지 못하고 저희들은 그 사랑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또한 하나님 자기가 하고 싶진 않았지만 억지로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같이 손을 대고 들고 간 구레네 시몬, 그 사람의 축복이 말할 수 없음을 또 봅니다. 하나님, 자기 본이 아니라 자기가 솔섬솔범한 건 아니라 너무 억지로 지게 한 십자가라도 지은 하나님의 사람, 구레네 사람은 수없는 축복 속에 그 자손 대대로 내려오는 것을 저희들이 듣고 봅니다. 주님, 이 축복을 우리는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구레네 시몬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에 몸을 싣고 갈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십자가의 그 공로 오늘도 내 뼛속에 깊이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죄 대신 돌아가신 우리 주님의 사랑을 내 마음속 깊이 새기며 주님 감사를 하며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인답게 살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